안녕하세요, 더주식구 여러분. 지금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이제 아머드 스킹크가 들어왔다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뒤로다가 저희 매장에 왔던 30마리 정도의 아머드 스킹크가 싹 분양 갔어요. 어쩐지 제 지갑이 빵빵하다 싶었는데, 분양 가고 나니까 오늘도 손님들이 오셔서 아머드 스킹크 어디 있냐고 막 찾으시는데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홈페이지도 막 주문이 막 밀려 들어오고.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제가 또 돈을 써서 많은 숫자의 아머드 스킹크를 또 공수를 해왔어요. 자, 찍어줘. 초점 안 맞으면 훅 간다. 자, 아머드 스킹크들 제가 지금 여기 사육장에다 세팅을 해놨는데 지금 되게 많은 개체들이 왔어요. 얘들 하면은 일단은 저번에도 소개했듯이 되게 얌전한 애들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지더라도 애들이 화를 안 내요. 이 아머드 스킹크의 가장 큰 매력이 이 지들끼리도 별로 싸우는 일도 없고요. 애들이 얌전해가지고 제가 만지건 뭘 하건 그냥 아주 신경을 안 쓰는 그런 정말 매력이 터지는 애들이거든요. 생긴 거 자체는 진짜 깡패같이 생겼어요. 애들이 되게 싸납게 생겨가지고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도마뱀처럼 생겼는데 실제로는 성격이 엄청 온순해가지고 제가 만지건 뭘 하건 별다른 신경을 안 써요. 오히려 약간 좀 얌전한 애들이라서 사람을 좀 겁내기는 해도요, 별로 사람을 막 피하고 공격하는 아이들은 아니고요. 보이시죠? 이 정도면 거의 키메라급인데, 지금 분양가가 얘네가 딱 봤을 때 뭐 일반적으로 알려진 그 용처럼 생긴 도마뱀들은 막 girdletail lizard 막 300만원, 200만원, sungazer 400만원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 아머드 스킹크는 마리당 11만원 밖에 안 하는 되게 저렴한 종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용 같은 도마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좀 손쉽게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종이고요. 키우는 것도 간단해요. 저기 키우시는 거 보면요. 자, 얘들아 들어가자. 바닥에 에코스를 깔아놓고서는, 그러고서는 저기다 크다란 물그릇을 넣어주고 은신처만 좀 넉넉하게 해주시면은 애들이 별다른 스트레스 없이 잘 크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초점 잘 맞았냐? 어, 그래. 자, 얘들아 들어가고. 애들이 지금 지금 방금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좀 어리버리한데요. 얘 눈치 보는 거 봐. 눈치를 엄청 많이 봐. 얘네들은. 눈 뒤집어진다 또 이거. 귀엽게 생겼죠? 얘도 매장 오신 분들이 너무 이쁘다고 다들 막 난리가 났어요. 얘네들 대체 얼마냐고 막 키우겠다고 막 여성분들이 특히 많이 오셔가지고 얘네 키우겠다고 막 줄을 서셨는데요. 아, 금방 그렇게 빨리 나갈 줄 몰랐는데 어떻게든 제가 노력을 해서 또 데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서두르지 않으셔도 한 제가 보기에 일주일 정도까지 남아있을 거니까 천천히 오셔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닫아놓고 또 새로 온 게 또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매장에 새로운 leopard gecko들이 또 왔거든요. 자, 찍어줘. 이번에 온 것들은 좀 이쁜 애들이 왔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자, 일단 여기 있는 거는 27도에서 부화된 토네이도. 토네이도라는 건 tangerine보다 이제 조금 더 색깔이 이쁜 아이들의 라인 브리딩이거든요. 색깔이 되게 밝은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얘네들은 그렇게 비싼 아이들은 아니고요. 좀 중저가형 정도의 leopard gecko인데요. 그래도 일단 되게 색감이 좋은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얘도 토네이도. 요즘에 토네이도 번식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았는데 그래도 들어와가지고 되게 기분 좋네. 애들이 되게 좀 그 주황색이 진해요. 얘는 노바랑 토네이도 섞은 거니까 뭐냐, 인재야?
어떤 거요?
노바랑 토네이도 섞은 거.
Tangerine hen raptor요.
Tangerine hen raptor.
네.
근데 눈이 이클립스인데?
이클립스예요? 그러면은 tangerine eclipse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의견이 잘 바뀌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요거는 선글레터와 또 뭐 하나 섞였는데?
눈이 까마니까 이클립스죠.
블러드 트램퍼랑 선글로우 랩터가 섞인 아이. 색깔 예쁘죠?
성돌로.
일단 분양가가 대체로다가 10만원이 넘어가지 않는 아이들이나 10만원 초반대인 아이들로 데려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leopard gecko 입문하시는 분들도 되게 좀 편한 마음으로 데려가실 수 있도록 가격대가 좀 낮은 아이들로 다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얘네들 데려오면 일주일이면 분양 다 가니까 저희 매장에선 얘네들은 없어서 분양 못하는 정도예요. 얘는 토네이도. 토네이도는 좀 잘하면 색깔이 이렇게 되게 이쁘게 올라와요. 되게 이쁘죠? 그리고 되게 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갤럭시하고 유니버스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갤럭시. 이 leopard gecko 갤럭시는 항상 인기 많아요. 이 분양가가 좀 높은 아이들이거든요. 마리당 15만원, 퀄리티 좋은 아이들은 25만원 이렇게 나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오면 항상 다 나가는 것 같아요. 아마 이번 달 중으로 해서 갤럭시들이 한 100마리 정도 들어올 것 같아요. 이거는 유니버스.
전구 같은 경우는 여기다 끼신 다음에 이렇게 전자의 사육장처럼 돌려주시면 돼요.
유니버스는 갤럭시에 WI가 섞인 거. 얘도 색깔 이쁘죠? 얘는 제가 메인으로 다 키울 아이예요. 얘는 분양을 안 할 거예요.
주사에다 그냥.
제가 지금 자랑하는 거니까 보고서는 그냥 침만 흘려주세요. 얘는 수컷 온도네요. 그리고 여기도 갤럭시.
모래 같은 경우는 그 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번에 갤럭시들이 되게 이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렇게 해서 한번 통 한 번씩 발라주시면 되고요.
코가 완전 잘 까졌다.
한 달 치다가 한 두 달 뒤에 새 걸로 바꿔주세요.
색깔 이쁘죠? 그나마 갤럭시들은 좀 분양을 할 거니까 오셔서 데려가셔도 괜찮아요.
저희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우선 주문하시면 좀 더 편리하시고.
자, 여기도 갤럭시. 애들이 온도별로 나눠가지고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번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좀 고만고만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네. 얘도 색깔 이쁘게 생겼다. 자, 아무튼간에 leopard gecko들부터 해서 아머드 skink까지 지금 분양이 다 갔다고 많은 분들이 좀 열심히 찾으셨는데, 그럼에도 이제 저희가 빠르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다시 개체들을 다시 확보를 했어요. 이제 매장 오셔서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데려가시면은 서로서로 저도 좋고 입양하신 분도 좋고 특히 제가 좀 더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어저께 좀 일을 밤을 새가지고 오늘은 좀 늦잠을 많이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매장에 좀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평바이라. 이렇게 됐어.